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하나씩 대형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볼 때 실적은요, 양호하긴 하는데요. 앞으로 꿈을 먹고 사는 게 주식시장이다 보니까 앞으로 실적도 중요하지만 더 큰 성장이 중요해지겠죠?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초심을 찾는 마음으로 조금 더 긴 호흡으로 이 시장을 좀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DIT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4월달 가기 전에 특별한 또 이벤트와 함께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DIT 주가의 흐름은 자, 이렇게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길게 횡보하다가 바로 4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급증하는 가운데요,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잠시 조정 뒤에 오늘 이렇게 고점을 찍었죠. 전일 대비했을 때 7% 넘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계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DIT 같은 경우에는 주로 D램 그리고 낸드, 반도체 웨이퍼의 수율을 향상시키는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그런데 이 종목 품절주입니다. 그러면서 기관기법 13만 매수를 했고요. 지금 과열은 피한 상태에서요. 사실 크게 상한가를 갈지라도 굳이 과열과는 연관성이 없다. 자, 그래서 지금 신용도 9만 주 정도 감소를 했고요. 반면에 대주주 지분은 증가하고 있다. 이 굉장히 좋은 신호죠. 사실 전일 거래량도 이렇게 넘어서는 가운데 이번에 엔비디아 신제품 출시로 국내 반도체 업체 향으로 바로 레이저 annealing 장비 수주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었거든요. 여기에 DIT는 레이저 annealing 시스템을 바로 SK 하이닉스, 자, HBM, 자, 3이죠. 양산 라인에 독점적으로 공급한다는 소식도 있었고, 특히나 엔비디아가 올해요, 신제품을 내놓으면서 HBM 탑재가 늘어나고 또 이에 따라 당연히 DIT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엔비디아 여러분 새 칩이요. 자, 이게 B100, 자, H200인데요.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사실 이미 앞서서도요, 엔비디아 신제품 출시를 인해서 국내 반도체 업체 기대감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투신 연기금 기법 13만 주 양매수, 그리고 87억 사상 최대 영업이익일 뿐만 아니라 대주주 지분 증가 말씀드렸죠. 앞으로 SK하이닉스와 삼성, 클러스터에 납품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사실 여러분, 제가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특히 이렇게 상한가로 뭔가 말아 올릴 때는요, 개미들이 보통 순매수를 들고 외인과 기관이 손 털어 나가는 거, 그간의 국정 형태였는데, 국장. 그런데 지금 상황이 정반대로 오늘 이렇게 상한가 치겠고, 지금 외인과 기관, 또 투신 연기금 등 직자 국보급 큰 손들이 연일 매집 들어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자, 내년 사상 최대 실적 전망에 또 시장에 주목을 하고 있고요. 또 이미 앞서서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DIT가 임직원들한테 상여 지급 일환으로 자기 주식 보통주 23,510주를 주당 12,100원씩 2억 8,447만 1,000원에 처분하기로 결정한 바도 있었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이런 모멘텀 속에서 하반기에는요, 신공정 레이저 annealing 시스템 발주 모멘텀 더 크게 확대가 될 거고, 이미 앞서서 149억 레이저 annealing 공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SK하이닉스 양산 공정에 정식적으로 공급하는 제품 정식 명칭이 레이저 annealing 솔루션이라는 거죠. 앞으로 해당 장비 자체가 SK하이닉스의 고대역 메모리 선단 공정의 수율을 책임질 수 있는 고부가가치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앞으로 특히 시장이 주목할 수 있는 부분은 매출액보다는 이 마진율에 따른 영업이익. 그런데 여기에 국내 장비가 사실상 DIT 아니면 이오테크닉스밖에 없기 때문에 공급사가 단가 협상에는 훨씬 더 상대적으로 유리하다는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 주가 흐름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올랐다가 좀 조정돼 바로 이렇게 올리잖아요. 바로 N자 파동을 그려가면서 크게 상승할 거기 때문에요. 여지껏 이런 종목 그래서 홀딩만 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상한가 종목들 대부분이 큰 기사거리 나온다면 크게 변동이 있잖아요. 내일도 새로운 또 기사거리 보시면서 내일도 좋은 결과 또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직접 여러분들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DIT 관련해서요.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고점 찍고 오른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DIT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DIT에 DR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또 추가적인 이 피드백 받아보실 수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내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DIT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요. DIT의 DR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DIT 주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엔비디아 새 칩인 B100, H20 하반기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이미 여러분 인공지능 AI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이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HBM 성능 향상을 위해서 이 레이저 annealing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수주 모멘텀도 기대가 되고 있고요. 또 최근에는 웨이퍼 박막화, 또 HBM 성능 향상 등을 위해서 이 레이저 annealing 기술 채택에 따라서 이 DIT의 장비 작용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요, 향후 2026년도 HBM 이4를 양산 목표로 해서 준비하고 있고, 워낙 이제 공정 난이도가 높아지다 보니 이 레이저 annealing 장비가 지속적으로 발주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지금 DIT는 뭐 86억 최대 영업이익, 또 유리기판이라든지 또 레이저 annealing 반도체 표면에 바로 레이저로 박는 기술인데 여기에 SK 그리고 이 삼성의 납품 들어갔습니다. 그럼 당연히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메모리 전공정 투자 재개에 따라서 수혜가 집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앞으로 선단 공정량, 이 장비 수요가 시장 성장을 더 크게 뛰어넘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올해 하반기부터는요, 미국 고객사 대상으로도 이 레이저 annealing 장비 공급이 본격화되면서 주가 모멘텀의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 지금처럼 엔비디아 새치까지도요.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계속적인 상승 재료가 나와주다 보니까 여러분들 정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그동안 4년 동안 공들였던 SK 하이닉스 충분히 선단 공정 장비 50%에 이르는 마진율 따라서 내년 영업이익도 퀀텀 점프를 기대할 수 있게 된 겁니다. 특히 지금 뭐 AI 기반에서 딥러닝 알고리즘은요, 기존의 머신러닝 AI 검사 탑재 장비보다도 훨씬 더 실용적이고 또 안정적이기 때문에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 검사기는 물론이고 평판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에서도 강력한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도 독자적인 뭘 기대할 수 있어요? 수주 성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그래서 이런 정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길래 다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면 여러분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섣불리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주가 흐름상 자, 이렇게 박스권 길게 횡보하다가 4월부터 올랐죠. 고점 찍었는데 바로 이렇게 주가는 더 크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여기 또 세력들 당연히 움직이죠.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특히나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피드백 해드릴 거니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혹시나 마음에 걱정하거나 불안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디아이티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DIT에 DR라고 남기시게 되면 여러분을 위한 대응 방법과 적어서 피드백까지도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어떻게 되는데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따로 문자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근데 확인한 대로 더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4월달 가기 전 마무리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